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화번호 광고 책자에 광고를 실어주겠다고 속여서 영세 상인들에게 수십억 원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네, 10년 동안 무려 3만 명이 넘는 상인들이 피해를 봤습니다. 이승섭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전의 한 원룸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. 전화 상담원 3명이 책상 앞에 앉아 있고 방 곳곳에 전화 광고 책자가 쌓여 있습니다. 경찰에 붙잡힌 48살 박모 씨 등 일당 11명은 전화번호 광고 책자에 광고를 실어주겠다며 전국의 영세 상인들을 부추겼습니다.
아니에요. 이거 지금 하시라고 전화드린 게 아니라요. 작년 12월 달에 안내 전화 드려서 사장님 정육점 쪽으로 들어가셨잖아요.
광고 책자 수만 권을 배포하기로 계약했지만 실제로는 피해자에게 보낼 소량만 만들어 의심을 피했습니다.
책자가 왔으니까요. 다 저한테. 제 명함이 다 들어간 게 확인이 되니까요. 다 사기 나왔으니까 난 당연히 이걸 다 돌릴 줄 알고.
이들은 대포 통장으로 광고료를 입금받고 관할 지자체에 신고조차 하지 않으면서 단속을 피해왔습니다. 무려 10년 동안 전국의 상인 3만여 명을 속여 25억 원을 챙겼습니다.
실제로 발행 부스라든지 배포 여부를 확인하시고 또 관할 구청이나 군청에 전화 권유업 신고가 돼 있는지.
경찰은 사건을 주도한 박 씨를 구속하고 전화 상담원 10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